2026년 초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 아마존이 또다시 대규모 인력 감축을 발표하며 전 세계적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2025년에 1만 4천 명을 감축한 데 이어 추가적인 해고를 예고했으며 그 배경에는 AI 기술 도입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단순한 비용 절감이 아니라 새로운 기술 혁신이 노동시장에 미치는 중대한 변화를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됩니다. 아마존 경영진은 AI 도입이 기업 프로세스를 효율적으로 변화시키며 조직 재편이 필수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물류 창고 부문에서는 AI와 로봇 기술이 기존 인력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AI 기반 로봇 시스템인 세비는 물류 작업 속도를 30% 향상시키며 하루 100만 개의 추가 패키지 처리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또한 고객센터 문의도 AI 챗봇을 통해 24시간 자동화되며 처리 시간이 2배 이상 단축되었습니다. 국제노동기구 ILO는 AI 기술 확산이 2030년까지 약 8억 개의 일자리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특히 물류와 단순 반복 작업 일자리가 빠르게 자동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 노동통계국 자료에 따르면 물류직의 15%가 AI와 자동화로 대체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아마존 창고 작업자 약 30%가 이미 로봇으로 교체되었다는 테크크런치의 보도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또한 대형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2026년 보고서를 통해 AI 기술이 세계적으로 3억 개의 풀타임 일자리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AI는 새 시장을 창출하는 한편 기존 직업군을 압박하며 갈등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일자리가 고도 기술력을 요구한다는 점은 중저위 기술 노동자들에게 큰 도전으로 다가옵니다. 한편 아마존은 역량 향상 프로그램을 통해 해고 직원들이 재교육을 받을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재교육에 10억 달러 이상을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경제 전문가들은 이러한 정책이 단기적 조치에 불과하다고 비판하며 사회적 안전망 강화가 더욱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제임스 헤일리 교수는 AI 기술이 기업의 생산성을 30% 이상 끌어올리지만 약 25%의 일자리가 사라질 위험을 동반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세계경제포럼은 2025년까지 약 8,500만 개 일자리가 AI로 대체되지만 동시에 9,700만 개의 신규 일자리가 생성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회적 불평등이나 경제적 충격은 무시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아마존 사례는 기술 발전과 노동 구조 변화가 사회에 미치는 파급 효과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기업, 정부, 시민사회는 우리 사회가 직면한 이 변화에 대한 대비책을 강구해야 합니다.
AI가 가져올 미래의 긍정적인 변화와 그로 인한 고용 불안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뉴스는 아마존의 대규모 해고 사태를 중심으로 AI와 기술 혁신이 우리의 삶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그것이 요구하는 대비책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변화 앞에서 어떤 선택이 필요한지 함께 논의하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준비를 계속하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깊이 있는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